한화생명이란 대기업에서 새롭게 우리나라의 투자 산업을 육성하고자 기회장 열어주신 것에 정말 감사드립니다. 앞으로 일기로서 책임감을 가지고 이 커뮤니티를 지속적으로 발전해서 이십 년 후에 우리나라의 투자 생태계를 더 발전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.
프로젝트 활동을 하고 그리고 많은 연사님들 만나면서 어, 투자 생태계를 이해하고 그리고 실무 역량을 키우면서 내적으로도 그리고 외적으로도 성장하고 싶습니다.
네, 많은 인원이 지원한 한화 인베스터 클럽 일 기에 뽑히게 되어서 정말 영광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 멘토님들과 그리고 저희 팀원분들과 함께 좋은 결과 이룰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